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무과장입니다. 방금 전에 인사이드M 방송이 종료가 됐는데요. 이번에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방송을 진행했는데 방송 보면서 제가 내용 정리한 거 전달 좀 해드릴게요. 우선 이번 티제이 쿠폰은 이미 선공개됐던 각성 쿠폰 삼 종이랑 그리고 방송 중에 합성 삼 종, 그리고 룸복구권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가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신서버 전용 쿠폰으로 Gift for New Server라고 신서버 글루디아랑 그레시아 서버 오픈된 다음에 이 쿠폰을 사용하시면은 이제 추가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신서버 같은 경우는 삼월 오일 밤 여덟 시에 오픈된다고 하니까 이제 퇴근하시고 저녁 식사 다 하신 다음에 이제 밤 여덟 시에 신서버 하실 형님들은 접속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총사 리부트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 일단 형님들이 좀 많이 기다리고 계셨던 마나 체인지가 자동으로 사용되게끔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아이스 런처, 이게 예전 Windmill Shot인데 이게 일반 스킬이고 광역으로 슬로우를 거는 그런 스킬이고, 그리고 이 스킬에 걸리게 되면은 동결 상태가 되는데 그 상태일 때는 대시 스킬이 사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오는 Absolute Zero란 스킬은 신규 유니크 스킬인데 이제 스킬 자체는 on/off 형식으로 사용 가능한 이제 패시브 스킬이고요. 이제 hard 씨씨기 형태인 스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Magical Shot이라는 일반 스킬은 총사 스킬 중에 Charging Shot, Cancel, 그리고 공포, 스턴을 등록해서 사용하는 스킬인데 이렇게 등록하는 시스템을 리로드 시스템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스킬 자체는 삼월 오일날 우편으로 수령할 수 있으니까 기존 총사 형님들은 구매하지 마시고 우편으로 받으신 다음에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번에 브레이크 샷 이 일반 스킬이 어, 뮨이랑 앱솔 같은 이런 보호 스킬들을 한 번에 다 깰 수 있도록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Deus Ex Machina, 이제 기존 유니크 스킬이죠. 이 유니크 스킬을 배운 상태면은 이제 Magical Shot이라는 이제 리로드 시스템, 이거를 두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Dash Trooper 사용했을 때 탄환이 충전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스메이커, 이거는 이제 기존 신화 스킬인데 발동률이 두 배 이상 상향이 되고요. 그리고 적 처치 시 타겟팅이 자동으로 변경되고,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데 몹에도 적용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화뮨도 깨지도록 이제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이제 몹에도 적용이 되고 신화뮨도 깨지기 때문에 사냥이랑 싸움 둘 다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는 이런 신화 스킬로 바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리어 샷은 이제 전설 스킬인데 기존에 스턴 걸렸던 아군을 이제 타겟팅해서 써야 되겠던 스킬인데 이제 아군을 자동으로 지정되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총사 클체 관련 내용인데, 기존에 이제 영웅 스킬을 최대 다섯 개까지 교체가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하나가 추가돼서 총 여섯 개까지 교체가 가능하고요. 이 스킬 교체 비용은 기존에는 다섯 개째 교체할 때 두 배, 그래서 열네 개가 들었었는데 이 교체 비용은 공지사항이 나와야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클체비 삼천 다이아는 아데나로 변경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게 좀 중요했던 내용인데 혈맹 유니크 스킬이 추가됐고요. 이 유니크 스킬은 혈맹 상점에서 상시로 판매하기 때문에 이제 명코만 있으면은 아무 때나 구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혈맹 유니크 스킬을 배운 상태에서 클체를 하게 되면은 동일한 혈맹 유니크 스킬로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컨텐츠 업데이트된 내용인데 신규 파티 던전이 추가가 되고요. 이 신규 파티 던전에서 망자의 팔찌라는 걸 제작할 수 있는데 이 망자의 팔찌는 기존 팔찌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신규 슬롯이 추가가 돼서 그 슬롯에다 망자의 팔찌를 제작한 다음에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결 개선 이 부분은 월드 던전에서 이제 잠수하고 있는 캐릭들 자동으로 이동되게끔 그렇게 업데이트 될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도 이번에 서커스 하면서 카드팩을 좀 많이 뽑았었는데 이 카드팩 자동 사용되게끔 이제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경험치 합산이 나오는데 최초 일 회는 아데나로 가능하고 최대 네 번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레벨 제한은 보통 본 캐릭에다 받으니까 이제 경험치를 받는 캐릭은 팔십오 렙 이상이어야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경험치를 주는 캐릭은 팔십 렙 이상부터 가능하다고 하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번에 총사는 진짜 개사기로 나올 것 같아요. 방송에서도 개사기라고 언급을 할 정도로 엄청 좋게 나올 것 같은데, 네, 클체 가실 형님들은 이 부분 참고하시고, 네, 자세한 내용은 이제 수요일날 업데이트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영상 제작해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점에 가시면은 이벤트 탭에 이제 티제이 쿠폰 선물 상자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인사이드M 증표도 백 아데나로 구매 가능하니까 이거 구매하셔서 컬렉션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바로 사볼게요. 네, 이렇게 사고 각성 쿠폰도 사게 된 다음에 어, 인사이드M 증표를 누르게 되면은 어, 이거는 컬렉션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네, 정기점검 이후에 등록이 된다고 하네요. 네, 이 부분은 점검 이후에 참고하셔가지고 등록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각성 쿠폰은 네, 지난번에 공지했던 내용 각성 삼 종 쿠폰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 이것도 지금 바로 사용이 안 되고 음, 여기에는 사용 가능 기간이 나와 있지 않는데 지금 씨엠아지트에 찾아보면은 삼월 오일부터 사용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나오네요. 네, 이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네, 각성 쿠폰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인사이드M 보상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요. 네, 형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